오늘 저희가 함께 읽은 본문은 마가복음 11장의 말씀이고 또 저희가 굉장히 잘 아는 말씀 중 하나일 거라고 여겨집니다. 우리가 매 종려주일마다 나누는 말씀이죠. 예수님께서 나귀를 타고 예루살렘에 입성하시고 또 그것을 본 수많은 유대인들이 종려 나뭇가지를 흔들면서 호산나 호산나 외치며 예수님을 환영하는 장면의 말씀입니다. 근데 오늘 본문의 앞절을 보니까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시켜서 새끼 나귀를 가져와라 라는 것들을 갑자기 명령을 하시죠. 조금 생뚱맞아 보일지 모르는 장면일 것 같습니다. 갑작스럽게 나귀를 구하시는 것도 웃긴데 새끼 나귀를 가져오라고 하시고 또 심지어 가져올 때 주께서 쓰실 것이니까 가져와라 라고 얘기하면 줄 것이다. 좀 터무니없어 보이는 주문을 제자들에게 합니다. 근데 또 그걸 내어줍니다. 참 의아한 장면이죠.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그 나귀를 타고서 예루살렘에 입성하시는데 사실 오늘 이 장면은 우리 가운데 굉장히 큰 의미가 있는 말씀인 것을 우리가 좀 기억해야 할 필요가 있는데 예수님의 때로부터 약 480년 전에 쓰여진 구약의 말씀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스가랴서인데요. 그 스가랴서에 보면은 이런 말씀이 적혀 있습니다. 스가랴서 9장 9절입니다. 시온의 딸아 크게 기뻐할지어다. 예루살렘의 딸아 즐거이 부를지어다. 보라, 네 왕이 네게 임하시나니 그는 공의로우시며 구원을 베푸시며 겸손하셔서 나귀를 타시나니 나귀의 작은 것 곧 나귀 새끼니라. 하나님께서 선지자 스가랴를 통해서 예언하신 말씀이죠. 시온의 딸아 네게 왕이 임할 것이다. 근데 어떻게 오신다고요? 그는 겸손하셔서 나귀를 타고 올 건데 그 나귀는 어른 다 큰 나귀가 아니라 작은 것 곧 나귀 새끼니라. 하나님께서 구약에서 이미 예수님께서 오실 것을 스가랴를 통해 예언해 놓으신 것입니다. 그리고 이 예언을 성취하신 예수님의 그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무엇을 보여주시는 것이냐면 하나님 자신의 속성을, 하나님 어떤 분이시다라는 것을 우리 가운데 보여주시는데 바로 하나님께서 끝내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일과 뜻을 이루실 분이다라는 것들을 오늘 우리 가운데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조금 다른 말로 표현하자면요, 하나님 신실하신 분이시다라는 것을 우리 가운데 오늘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우리는 정해진 시간이 없이 무엇인가를 오랫동안 기다리는 것을 굉장히 힘들어합니다. 우리가 뭔가를 기다릴 때 기한이 있으면은 어느 정도 길더라도 그 결말을 알고 그것을 기다리는 일들이 가능하죠. 특별히 성인 남성들에게 이러한 비유를 하면 굉장히 잘 이해할 겁니다. 우리 군대를 가더라도요. 군대에 입대를 했는데 제대할 기한이 안 보이면 답이 없습니다. 답답하죠. 내가 언제 다시 집으로 돌아갈 수 있는가? 과연 나는 이 군복을 벗을 날이 올 것인가?
힘들지만 그럼에도 군대를 다녀올 수 있는 이유가 무엇이냐면 제대할 날을 알기 때문입니다. 제대할 날이 보이지 않으면 답이 없습니다. 네. 난 언제까지 머리를 길지 못하고 이러고 있는 것인가? 난 언제까지 이 맛없는 밥을 먹고 있어야 되는가? 물론 오해하지 마십시오. 비하하는 얘기가 아닙니다. 네. 그만큼 우리는 어떠한 것들을 기다리는 것이 참 힘듭니다. 우리 공부하는 것도 그렇죠. 우리가 물론 평생 공부해 나가는 얘기하고 있지만 우리가 어떤 학위를 위해서 공부를 해갈 때에 그 공부하는 그 학위를 언제 딸지 모르는 시간을 가지면 참 답답해하죠. 특별히 대학원생들. 대학원 가면 어떻습니까? 분명히 대학원 기준은 3년이라고 적혀있지만 내 졸업 시간을 3년이 넘어가면서 여전히 졸업을 못하고 있죠. 답답해 갑니다. 농담 삼아 그렇게 얘기했지만 실제로 우리는 어떤 기한이 없으면은 기다리는 걸 잘 못합니다. 근데 문제는 무엇이냐면요, 사단은 그 틈을 따서 우리가 하나님과 연관된 우리가 그 시간을 기다려야 할 때 우리로 하여금 그 시간을 기다리지 못하게 만든다는 것이죠. 우리 가운데 그때를 기다리지 못하게 만들어주고 또 의심하게 만듭니다. 그리고 이런 의심들은 이제 심한 경우 믿음을 포기하게 만드는 일로 이어지게 된다는 것이죠. 예수님 다시 오실 날들을 기다리지 않고 우리가 다시 세상으로 가서 세상의 법칙에 따라 살아가게끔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오늘 분명히 우리 가운데 예수님을 통해 보여주셨다라는 것이죠. 그분의 약속을 신실하게 이루실 것이라. 하나님 신실하신 분이다라는 것을요. 신실하다, 믿을만하다는 뜻 아닙니까? 실제로 그 의미 자체가 믿을만하다라는 것입니다. 신실하신 하나님을 다르게 얘기하면 믿을만하신 하나님 이런 뜻이죠. 하나님 결코 우리 가운데 거짓된 것들을 말씀하시지 않으셨습니다. 비록 우리 가운데 물리적인 기한에 대한 것들을 말씀하진 않으셨으나 그 신실하신 그 믿을만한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일들을 어떻게든 이뤄가시는 분이시라는 걸 우리 가운데 보여주셨다는 것이죠. 그리고 우리가 그것을 믿는다면 우리는 기간과 시간과 그 기한이 상관없이 우리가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그 하나님의 뜻을 이루실 날들 우리는 기대하고 기도하면서 기다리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신뢰하는 사람들의 약속을 받을 때, 뭔가 약속을 할 때 그 사람이 때로는 기한을 두고 얘기하지 않아도 이 사람이 약속을 지킬 사람인 걸 우리가 알기 때문에 어떻게 합니까? 보채지 않습니다. 충분히 기다립니다. 때론 내가 불안한 마음이 다가올지라도 그래도 이 사람 믿을만 하기 때문에 기다립니다. 하물며 우리 하나님 어떠신 분이십니까? 우리 하나님 기가 막힌 하나님이시죠. 결코 우리 가운데 거짓을 고하지 않으시고 진실만을, 그분의 신실한 사랑만을 우리 가운데 허락하시고 보여주신 분이기 때문에 오늘 우리 가운데 그 신뢰와 믿음 위에 하나님이 어떤 분이시다는 것을 우리 가운데 펼쳐주신 것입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오늘 이 펼쳐진 그 하나님의 속성은 단순히 우리 가운데 다가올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것들만을 얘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곳에만 적용되는 것이 아니라 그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끝내 이루실 그 하나님의 뜻과 일은 오늘 우리 개개인의 삶 가운데서도 여전히 이루어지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 각자의 삶을 좀 돌아볼까요? 우리 각자의 삶 속에서 우리가 얼마나 많은 순간, 매 순간마다 하나님이 느끼고 살아갑니까? 있다면 정말로 축복드립니다. 정말 건강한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많은 경우 우리는 참 많은 순간 하나님 계시지 않는 것처럼 느끼며 살아갈 때가 너무나도 많습니다. 부끄럽지만 오늘 이 자리에 서 있는 저 먼저 그렇습니다. 목사라고 하고는 이 자리에서도 하나님 없는 것처럼 느끼는 순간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다르게 말하면 하나님 우리 삶 가운데 일하시지 않는 것처럼 느껴질 때가 너무나도 많다는 것입니다. 성경의 말씀들이 우리 삶과 너무 동떨어져 있는 것처럼 느껴지고 또 말씀을 통해 우리 가운데 그 말씀들이 이루어질 것이라고 우리가 매주 말씀을 듣고 또 기도하고 찬양하지만 정작 우리 가운데 남는 질문들은 정말 하나님께서 이루실까? 정말 하나님의 말씀이 내 가운데 이루시려나? 이런 생각들을 우리가 가지고 살아가죠. 그렇게 사랑 여러분, 말씀드리는 것은 부디 하나님을 신뢰하시길 축복드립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시간을 잘 인내하며 기다리시길 권면드립니다. 스가랴의 예언 400년이 넘는 시간 후에 이루셨습니다. 그리고 그 400년이 넘어가는 그 시간을, 그 역사를 잘 들여다보면요, 하나님께서는요 쉬지 않고 예수님을 우리 가운데 보내실 준비들을 하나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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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루셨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하나님께서 그 구약이 끝난 그 말라기와 신약이 시작되는 그 400년간의 중간사 가운데 다크에이지라고 어둠의 역사라고 얘기할 수 있는 그 순간 가운데 하나님 일하시지 않는 것처럼 보이는 그 순간 가운데 하나님께서 누구를 세우셨냐면요, 로마를 세워가십니다. 로마를 세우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유대인의 그 철천지 원수와 같은 그들의 정복자들이 그 로마를 세운 이유가 무엇이었냐면요, 예수님 십자가에 못 박기 위해서입니다. 로마가 유대인들을 다스리지 않고 이스라엘을 다스리지 않고 유대인들이 그대로 성황하면서 그 나라를 계속 이어져 왔다면 예수님 이 예언 성취하실 수 없으셨을 겁니다. 당시 유대인들에게 사형법 중 하나는 석형 돌 맞아 죽는 것이기 때문이죠. 십자가에 못 박아 죽는 역사는 로마가 세워졌기 때문에 이룰 수 있는 것입니다. 물론 오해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우리도 이렇게 하나님께서 늦게 일하실 것입니다. 이런 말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시간과 시간은 우리의 생각과 너무 다르다라는 것이죠. 우린 죄인으로서 불완전합니다. 그런 존재가 완전하신 하나님의 모든 시간과 방법들을 알려면 답이 없습니다.
그렇게 오늘날 우리가 무엇이 필요한 겁니까? 그래서 믿음이 필요한 겁니다. 우리 교회 이름과 같이 믿음으로 살아가는 우리의 순간들이 필요한 것입니다. 보이지 않아도 보이지 않는 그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필요한 것이죠. 도마 가운데 무엇을 얘기합니까? 예수님께서 도마, 네가 본고로 믿느냐? 아니다. 보지 않고 믿는 것이 복되도다. 그 보이지 않는 건 단순히 우리의 시각적인 이슈만 얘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모든 것들을 통틀어서 답이 없어 보이는 것 같아도 여전히 일하시는 그 하나님을 신뢰하고 살아가는 우리의 믿음이 필요하다라는 것이죠. 어제와 다를 것 없는 오늘처럼 느껴질 수 있을 것입니다. 어쩌면 다가올 내일도 오늘과 다를 것 없어 보이는 내일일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그 우리의 일상 가운데 우리 가운데 필요한 것은 분명히 하나님께서 일하실 것이라는 그 믿음과 신뢰가 우리 가운데 필요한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혹시 하나님의 일하심을 의심하고 계시지는 않으십니까? 하나님 일하시지 않는 것처럼 느껴져서 불안해하고 계시지는 않으십니까? 괜찮습니다. 걱정하지 마십시오. 하나님 오늘도 일하실 것입니다. 그분의 때에 오늘 스가랴서의 말씀을 성취하신 예수님과 같이 우리 인생 가운데도 각자에게 준비해 놓으신 일들을 분명히 이뤄갈 것입니다. 그렇기에 기대하고 또 기도하고 기다리십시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일을 끝내 이루실 것입니다. 선한 일들을 이뤄가실 것입니다. 우리가 기도하고 있는 그 기도하는 것들이 선하고 하나님 보시기에 기뻐하실 일들이라면은 하나님 그것들 충분하게 하나님의 때와 방법에 따라 이뤄가실 것입니다. 그것을 믿고 오늘도 하나님 신실하신 분이시라는 것을 신뢰함으로 하나님을 향한 신뢰를 잃어버리지 않는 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본문 8절부터 10절까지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길 위에 겉옷을 깔아들였고 또 어떤 사람들은 들에서 나뭇가지를 꺾어와 길에 깔기도 했습니다. 앞서가는 사람들을 뒤따라가는 사람들이 외쳤습니다. 호산나, 복이 있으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분이여. 복이 있도다. 다가오는 우리 조상 다윗의 나라여. 지극히 높은 곳에서 호산나. 우리는 상대방의 이야기를 들어보면요, 그 상대방이 사용하는 단어나 문장 속에서 지금 상대방의 내적인 상황이나 상태를, 그 사람의 중심을 찾아내곤 합니다. 그래서 한 상대방과 오랫동안 이야기하면, 아, 이 사람은 어떤 사람이다, 이 사람이 지금 어떠한 중심을 갖고 있는 사람이다라는 것들을 우리가 알 수 있죠. 그렇게 오늘 우리가 이 유대인들의 외침을 통하여서 이들의 외침 가운데 이들이 진정 무엇을 원하는지를 우리가 알 수가 있는데, 본문 10절을 보면 이렇게 나옵니다. 복이 있도다 다가오는 우리 조상 다윗의 나라여 지극히 높은 곳에서 호산나. 예수님께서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분이시라는 것을 환호한 다음에 그 다음에 이들이 뭐라고 얘기합니까? 복이 있도다 다가오는 우리 조상 다윗의 나라요.
유대인들은 진정한 하나님 나라를 원했던 것이 아닙니다. 고아와 과부와 나그네들이 업신여김을 받지 않고 모든 백성들이 하나님께 순종하면서 서로 사랑을 나누고 기쁨과 평화의 나라로 살아갔던 그 나라를 꿈꾼 것이 아닙니다. 그들이 원하는 나라는 이스라엘 모든 역사 가운데 최고점을 찍었던 그 우리 조상의 다윗의 나라를 원했던 것이죠. 부와 명예가 가득했으며 그 어떤 나라도 감히 넘볼 수 없는 막강한 힘과 권력이 가득했으며 그 나라의 이름을 등에 업고서 떵떵거리며 살아가며 자신들을 건드리는 자들을 전부 박살낼 수 있었던 그런 나라를 원했던 것입니다. 그런 나라를 만들어줄 것이라고, 예수님께서 바꾸실 것이라고, 그렇게 하나님께서 세워가실 것이라고 그들은 원했던 것이죠. 결국 그들은, 유대인들은 자신들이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말은 하지만 하나님이 원하는 나라가 아니라 자신들이 원하는 나라를 원했고 세워지기를 간절히 바랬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날 이것이 우리의 모습입니다. 우리의 죄성으로 인해서 하나님이 원하는 것이 아닌 내가 원하는 것들을 바라는 것. 우리는 때때로 예수님을, 하나님을 어떤 분으로 오해하고 살아가면요, 어떻게 여기며 살아가면요, 내 소원 들어주시는 분으로 여기며 살아갑니다. 근데 여러분 기억하셔야 합니다. 이런 모습은요, 사실 우상숭배하는 사람들이랑 하등 다를 것 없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관계를 숭배의 대상과 숭배하는 자들로의 관계로 만들어가고 싶지 않으셨습니다. 저번에도 한번 설명드렸지만 우상은요, 굳이 오는 사람 막지 않습니다. 안 와도 상관없습니다. 네가 나에게 왔으면은, 소원을 갖고 왔으면은 그에 합당하는 페이를 치러라. 값을 치러라. 내가 좋아하는 거 너희가 해라. 그럼 내가 소원을 이뤄주겠다. 그래서 구약의 어떤 신은 불길로 자신의 자녀들을 걷게 만들었고, 또 어떤 신은 자신들의 몸을 자해하면서 피를 흘리며 제사를 드리게 했습니다. 그런데 우리 하나님 어떤 분이시죠? 우리 요한일서를 보더라도 나오죠. 우리가 먼저 그를 사랑한 것이 아니요 그가 우리를 먼저 사랑하셨다. 세상을 지으신 창조하신 전지전능 하나님께서 우리의 필요를 아시고 우리의 인생에 그 무엇보다 가장 필요한 그 구원의 은혜가 필요한 것을 아시고 먼저 이 땅 가운데 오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관계는 그러한 관계시죠. 소원을 말하고 소원을 위해서 뭔가를 바쳐서 서로 만족하게 하는 등가교환의 관계를 원하시지 않으셨다는 것이죠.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원하시는 관계는 바로 동등한 사랑의 관계입니다.
하나님 낮아지셔서 우리와 동일하게 되셨습니다. 신적인 권위와 능력을 여전히 갖고 계시면서도 그 인간이 사는 우리의 존재 가운데 다가오셔서 우리의 눈높이에 맞춰 말씀하시고 우리의 공감하시며 우리의 슬픔들을 보시고 기꺼이 우리를 위해 자신의 생명을 내어주셨습니다. 그리고 말씀은, 성경은 그것에 대하여 우리를 향한 사랑이라고 말씀하시죠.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바로 이런 사랑의 관계인 것입니다. 그리고 그 사랑의 관계 가운데는 무엇이 포함되어 있습니까? 꿈과 비전의 공유죠. 내가 원하는 것을 너도 원하는 것. 협력하여 함께 선을 이뤄가는 그 아름다운 사랑의 협력함이 우리 가운데 포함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 사랑 가운데 내포되어 있는 것입니다. 즉, 하나님께서 이뤄가실 하나님의 나라를 우리가 함께 소원하고 이뤄가는 것을 우리 가운데 말씀하고 계신 것이고, 또 우리가 그렇게 살아가시길 하나님께서 바란다라는 것이죠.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죠. 우리가 왜 먼저 우리 2024년 표어처럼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라고 하는 것입니까? 그리하면 그 모든 것을 우리가 더해 주시기 위해서, 우리가 더함 받는 것이 목적입니까? 그것을 위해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는 것입니까? 아닙니다. 더해지는 것은 부차적인 일입니다. 우리의 본질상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는 것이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살아가기에 합당한 모습이기 때문인 것이죠. 그렇게 사랑하는 여러분, 진정 믿는 자들의 꿈과 소원은 하나님의 뜻과 일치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우리가 원하는 대로 살아가는 인생이 될 수 없습니다. 그렇게 살아가서도 안 됩니다. 창조의 때부터 그렇습니다. 그러나 우리 죄로 인해서 그 중심이 망가져 버렸죠. 인간은 자신이 원하는 대로 하나님을 왕좌의 자리에서 끌어내리고 각자가 스스로의 왕노릇하는 자리로 올라섰습니다. 그 결과 인간의 역사가 어떻습니까? 급속도로 타락했죠. 반대로 하나님의 다스림 가운데 살아가는 인간의 역사는 사랑과 화평이 가득했습니다. 고아와 과부와 나그네들이 억압받지 않고 있는 자나 없는 자들이 모두 동일하게 서로가 서로를 사랑하고 아끼고 보살피며 하나님의 사랑과 이웃사랑이 온전하게 이루어진 시대를 살아간 것이죠. 오늘 우리는 예수님을 믿는 믿음으로 무엇이 이루어지기를 바라고 있습니까? 우리가 2024년 표어와 같이 먼저 그의 나라와 의가 이루어지는 것입니까? 아니면 우리의 죄성과 욕망과 욕심에 따른 나의 나라와 나의 의가 내 소원이 이루어지는 것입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부디 하나님께서 이루실 나라를 꿈꾸시고 그 나라가 세워지는 것이 곧 우리 모두의 소원 되시길 축복드립니다. 우리 잘 고민해보면요, 잘 돌아보면요, 사실 우리가 갖고 있는 소원들, 우리의 잘못된 소원들이 있다는 거 사실 우리가 알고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대부분의 경우는 우리의 삶을 망쳐놓는 소원들일 것입니다. 우리가 죄인인데 죄인으로서 소원하는 것들이 과연 거룩할 수 있겠습니까? 대부분의 경우 그렇지 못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꿈꿔야 할 것은 우리의 불완전함으로 시작된 우리만을 위한 꿈과 소원이 아니라 완전하신 하나님께로부터 온 우리를 경건케 하고 만족케 하는 그 하나님의 꿈이 우리 가운데 필요하다는 것이죠. 그렇기에 하나님 중심의 삶을 우리가 살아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분의 마음이, 그분의 뜻이, 그분의 소원이 곧 우리의 마음과 뜻과 소원이 될 때 우리는 오늘 우리 조상 다윗의 나라라고 외치면서 끝끝내 예수 그리스도를 못 박아 죽인 자칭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유대인들의 삶이 아닌 진정 하나님의 통치 가운데 아름다운 하나님 나라를 세워가는 진정 하나님의 백성이라 불리기 합당한 자들로서의 삶을 살아갈 것입니다. 부디 오늘 말씀을 기억하시며 하나님께서 그분의 뜻을 결국 이루실 것인 신실하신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기억하시며 그 하나님의 일이 오늘도 우리 가운데 이뤄가고 있음을 믿으시며 우리가 우리의 죄된 소원을 품고 살아가는 것이 아닌 아름다운 하나님 나라를 세워가기 위한 소원들이 우리 가운데 담겨져 또 오늘 하루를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아멘.